안녕하세요. 일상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제가 항상 거의 일요일 낮에 영상을 한 번씩 찍어서 보여드리는데 그래도 오늘은 햇빛이 나서 다행입니다. 너무 어둡게 보이지 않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. 해가 있어도 저희 하우스는 아주 밝지 않습니다. 어, 하우스 문을 열어놨어요. 낮 기온이 오늘 따뜻해서 열어놨는데 하우스 안에 지금 십삼 도, 십사 도 이런 식으로 그냥 온도가 딱 맞은 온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밤에는 춥고 새벽에 엄청 추워도 낮에 되면 이렇게 햇빛이 들어와서 아주 따뜻한 요런 온기를 하우스에 넣어주고 있답니다. 하고 어떻게 또, 어, 잘 지내셨나요? 일주일 만에 뵙고 이러니까 그냥 일주일이 후딱후딱 가버리는 것 같아요. 이러다가 일월 금방, 이월 금방 지나고 꽃피는 봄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, 어, 하우스에 저 비닐도 좀 걷어내고 이러면 제 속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. 아주 이 좋은, 좋은 양질의 햇빛을 보여주고 싶은데 아이들 그러지도 못하고 꽁꽁 싸매놓은 것 같아서 그냥 저도 답답하긴 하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로 아이들이 버텨주니까 너무 이쁘고 또 물을 뭐 그렇게, 어, 들이지는 않지만 더 빼고 있는 것 같지도 않아서 그냥 그래 이대로 있어줘라 있어줘라 그러면서 매일 쳐다봅니다. 라벤더 로즈, 아 라벤더 로즈 저 꽃동산 다육에서 요 아이, 음, 외두 두 개, 쌍도 하나 해갖고 새 아이를 또 주문했답니다. 요게 너무 이뻐서 또 여러 개 이쁜 거는 여러 개 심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육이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하나씩만 키워도 차고 넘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키우다 보면 아, 나한테 안 맞는 다육이도 많고 잘 못 키우는 다육이도 많고 또 내가 특별히 이뻐하는 다육이가 있는가 하면, 어, 제 눈에 들어오지 않는 그런 다육이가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이뻐하는 다육이들만 너무 이쁘면 몇 개씩 키워도 이쁜 거 계속 보니까 좋지 않나요? 그래서 그냥 아 그래 올해, 올해는 그냥 새로운 다육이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 중에 이쁜 다육이를 한두 개씩 더 들여서 모아놓고 키워보자 이런 생각도 하고 있답니다.
요렇게 아이들 들여다보면서 제가 아, 이제 내가 어떤 아이를, 어떤 종류의 아이들을 좋아하고 어떤 종류의 아이들은 조금 그 아이들한테 무관심한지 조금씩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 키워놓고 뭐, 어? 물들으면 이쁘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한테 맞는 다육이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리 이쁘게 물들어도 그냥 음, 나는 요런 스타일이 좋아, 요런 거는 또 한두 개씩 더 구매를 하려고 올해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그래서 첫 번째로 구매를 더 했고요. 어, 또 찜해놓은 아이 중에 요 아마빌레도 있어요. 아마빌레도 요 아이가 너무 귀엽고 이뻐서 요 아이도 또 구매를, 어, 생각 중이고, 또 요런 아이 요거, 어, 프라다, 요 아이는 저기 하나 또 구매해서 조그만 아이 외두 심어 놓은 거 있어요. 그래서 그 아이 또 잘 커서 이뻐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제가 또 갖고 싶은 아이 중에 요거 플라멩고. 근데 이 플라멩고는, 어, 요런, 아, 작은 그 외두 사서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 요런 아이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는, 어, 제가 쇼핑하면서 또 영상, 판매 영상 나오면 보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. 요, 오, 요거는 워터루 멀로 아이시 요런, 요런 아이들 있고, 또 제가 구매하고 싶은 아이가, 음, 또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또, 어, 요런 거, 요게 마시멜로우인데 요 아이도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요런 아이 만나면 또 하나 드리고 싶고, 음, 또 그런 종류로 치면 저것도 구하고 싶어요. 그, 음, 요게 뭐죠? 몽블랑. 요런 몽블랑 말고 또 몽블랑이 두 가지죠. 어, 어딨지? 쬐끄만 몽블랑 제가 저번에 병에서 여기 심어놨는데 요 아이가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요, 요런 몽블랑도 나오면 다시 구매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너무 이쁘죠. 요거 라피네, 저 라피네도 또 요 아이도 또 구매를 하고 싶고, 요렇게 보면서 올 봄에는 제가 이뻐하는 아이들로 한두 아이씩 더 구매를 해서 키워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런 것처럼 실루엣을 너무 이뻐해서 제가 실루엣을 또 두 아이를 구매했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, 어, 요거는 삼 두인가 요렇게 있고, 또 외두짜리 또 하나, 어, 구매해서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가 있습니다.
다 이뻐요. 물론 다 이쁜데 또 그 중에 제 눈을 확 사로잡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. 요 천도화도 너무 이뻐요. 요 천도화도 색깔도 이쁘고 순둥하고 이뻐서 요 아이도 어, 기회 되면 또 하나 갖고 싶고, 음, 요 허니제이는 이뻐서 저기 쌍두 큰 아이 하나 구매해 놨고, 또 제가 이뻐하는 아이들이 여기 러브애플도 제가 또 하나 저쪽에 있는 게 이뻐서 요 아이를 구매한 거예요. 요런 식으로 저는 그냥 올해는 아, 내가 이뻐하는 아이들을 조금 더 하나씩 구매해서 키워봐야 되겠다. 물론 새로운 아이 중에 키우고 싶은 아이들이 몇 있기는 해요. 근데 자리도 고려하고 또 그래서 지금 음, 찜만 열심히 해놓고 그냥 한가득입니다. 제 앨범에 보면 제가 찜해 놓은 아이들이 사진이 한가득이에요. 그래서 한번 쭉 보면서 또 이렇게 몇 아이 드리고 그러기는 하는데 그냥 지금은 계속 찜만 해놓는 중입니다. 겨울이 가고 또 봄에 분갈이 하고 이러면서 드리고 싶고 또 자리도 봐야 해서 그러고 있습니다. 요거는 딥레드인데 작년에는 엄청 이뻤었는데 올해는 왜 물이 안 드는 걸까요? 어, 뿌리가 안 좋은 건가 아니면 뿌리가 꽉 차서 그런가. 아, 요 딥레드 정말 이뻤었는데 물이 안 듭니다. 아쉬워요, 요 아이는. 또 이렇게 보면은 뭐 매일매일 보여드리는 아이라, 어, 그리고 요게 모닝듀인데 이 아이가 조금 제 생각에는 어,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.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되는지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아이 같습니다. 어, 하양연화는 파랬었는데 요렇게 아주 물이 많이 들어와 있고, 저기 아레나스, 아레나스도 이쁘죠. 저렇게 아주 연한 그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, 그래도 저런 아이보다는 저는 그냥 이런 아이, 이렇게 존재감 있는 이런 아이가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. 이거 어, 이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예요. 야생 콜로라타인데 어, 이 아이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가 수련인데 음, 저거는 좀 더 달궈지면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저 뒤에 제가 멀어서 자주 못 보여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가 저기 살루 변이금, 이렇게 목에 보시면 살로 변이금인데 아주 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리고 꺼내서 보려면 힘이 들어요. 저기는 손이 잘 안 닿습니다. 그래서 저 아이는 그냥 이렇게 가끔 화면으로 보는 아이고, 그 옆에 있는 치와와도 이렇게 보면 이 아이도 그냥 멀리서 쳐다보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여기 마르셸은 저 끝이 뭔가 까만색으로 물이 드는 건지 어떻게 저 아이도 그냥 멀리서 쳐다보고 있으니까 아, 괜찮은가 보다 하고 그냥 살펴보는 중입니다. 요 화이트팜, 아, 요 화이트팜도 아주 이제 핑크로 물을 아주 들여주고 있습니다. 너무 이뻐요. 그리고 핑크 플로라 제가 이뻐서 여기도 구매해 놓고, 또 여기도 외두로 쬐끄만 아이 키우고 있는데 저 아이도 이쁩니다. 요거는 톤이란 아이인데 요것도 얼굴이 귀엽고 이뻐요. 그래서 제가 귀여운 아이들 이뻐하고 또 그냥 쳐다보면서 아, 이쁘다 하는 아이들은 하나씩 더 구매하고 그렇게 요즘은 다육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지루하거나 매일 똑같은 아이들 보는 게 지루하면 또, 아, 몇 아이 들여서 분갈이도 해주고 그러면서 또 겨울, 지루한 겨울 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나요? 요 잼스톤 요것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아이인데 잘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블루에프 묵둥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얼굴 작아지는 게 저는 싫어서 저 아이의 얼굴이 좀 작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얼굴이 작아지면 음, 아무리 이뻐도 별로 그렇게 돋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피카츄처럼 탱글탱글하고 또, 아, 이것도 이제 분 뽀얗게 바르고 브링클스 블루 요 아이도 아주 이제 아주 적응을 해갖고 짱짱하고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이뻐요. 뭘로 금은 뭐 더할 나위 없죠? 뱀파이어 버팔로사라는 이 아이도 다음에 어디서 만나면 꼭 드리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아이는 일 년 내내 그냥 요 빨간색으로 있는 것 같아요. 어떠신가요? 저희 집 아이들 오늘도 또 같이 봐주셨는데 어, 뭐 크게 뭐 이상 있는 아이는 안 보여서 다행입니다. 오늘 날도 따뜻하고 문을 열어놨는데도 십육 도 뭐 십칠 도 이렇게 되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어, 살펴보기만 해요. 그냥 살펴보고 요런 이쁜 요런 화춘도 또 꽃피기를 기다리면서 요 꽃피면 또 하우스 안에 향기가 아주 넘쳐나지요. 요런 아이 잘 쳐다보고 있습니다.
여기도 실루엣, 이쁜 실루엣 있고, 그래서 오늘도 아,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한테 그냥 저희 하우스 이렇게 잘 있다. 앞에 저렇게 지저분하게 다이에 쭉쭉 늘어놓고 저 밑에도 저렇게 늘어놓고 있지만 겨울은 그럭저럭 잘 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아직 남은 겨울 잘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